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칠 강 시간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세 명의 회사, 세 개의 회사와 세 명의 대표님을 통해서 한번 기업가 정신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 회사는 로보아르테라고 하는 회사예요. 자, 이 로보아르테는 이런 목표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더 모험적인 일을 벌이고 싶다. 즉 뭔가 모험적인 걸 매우 좋아하는 대표님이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이 대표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대표님은 창업 정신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실행력과 유연함, 융통성이 같이 있어야 훌륭한 창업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해요. 즉 뭔가 실행하는 실행력, 그리고 유연함, 뭔가 흔들리, 부서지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뭔가 융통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대표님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해볼게요. 로봇 에프앤비 회사인 이 로봇 아르테의 대표인 강지영 대표님은 어, 로봇으로 치킨을 튀기는 지-, 브랜드인 로버트 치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즉 로봇으로 치킨을 튀긴다는 거죠. 상상이 가시나요? <laughs> 그래서 우리 이 회사는 십팔 년도 구월 오일날 설립하게 돼서 이제 오 년 정도가 훨씬 더 지났죠. 한참 된 기업이고, 그래 지금이면은 어 하니까 육 년 차 이제 됐네요. 육, 칠 년 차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로봇을 타고 있는 로보와 그리스어로 최상이라 뜻하는 아르테라고 해서 로보 아르테라고 하는 회사 이름을 짓게 되었고, 어, 로봇으로 최상의 경험을 선사하고 싶어서 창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로봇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작업하면서 직영점 일곱 개에서 늘렸다가 현재는 세 개로 줄이면서 지난해 서울의 성동구 성수동 일 호점을 낸 로봇치킨은 현재 이십 호점을 열 예정이고, 제주도를 비롯해 대구, 싱가포르에도 가맹점 일 호점을 열었고, 가을엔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도 일 호점을 열 계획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처럼 다양하게 뭔가 우리가 아는 치킨이긴 하지만 이 치킨은 로봇으로 이제 뭔가 튀겨준다라고 하는 어떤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지 한번 여쭤보니까 이렇다고 해요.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을 했고 예능 피디가 되려고 이제 주변에서는 좀 이상해 보는 사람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결국에는 피디는 되지 못하고 증권사 아이비에서 엠앤에이나 어떤 이씨엠 업무를 했었으나 더 모험적인 일을 하고 싶어서 초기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브이씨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나 이해해야 하는 결정이었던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 좋은 브이씨를 하다가 왜 창업을 했나요? 라고 한 질문을 그동안 참 많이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집의 그 답에, 답에는 어떤 사람은 사람, 사업이 힘든지 몰랐기 때문이다.
그래서 심사기 때에는 콘텐츠 스타트업을 많이 이제 검토했는데 제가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했, 했지만 이 컨텐츠 범주의 모든 것을 어떤 저는 로봇이 튀긴다, 어떤 비엠을 컨텐츠로 접근했어요. 즉 로봇이 치킨을 튀겨서 드론을 배달하면 상당히 멋지지 않아? 라고 하는 그런 상상을 했는데 그 상상을 <laughs> 한번 실제로 시작을 하게 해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되었고, 근데, 어, 사업을 하고 나니까 이게 이렇게 힘든지 몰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다양한 경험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다양한 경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몇 가지 한번 찾아볼게요. 어, 이 문제가 하나 있었다고 해요. 대략 그 이억 원 정도 되는 돈을 들여서 설비를 만들었는데 그 설비가 있었는데 이 받지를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공장에 육십 대 세 분이서 운영하는 곳이었고 어떤 열의가 남달랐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이억을 주고서 실제 만들어라고 했더니 실질적으로는 이제 만들지 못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어, 어떤 설비를 받으려고 했으나 결국에는 유치권 행사를 걸게 되었고 그 설비를 받지 못했고 돈하고 시간 모두를 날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계약서의 값은 저희 그 회사였지만 실제 비즈니스에서는 저희가 살짝 의리인 경험이 되었고, 후에 좋게 생각하면 이성적으로 변했고 나쁘게 생각하면은 뭐 타인을 믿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가 나쁜 점이라고 하네요. 그런 중에서도 행복했던 점이 있었는데 그거는 그 논현동에서 일 호점 오픈했을 때 뭔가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최근에 본사 팀원들하고 모여서 점심 먹는데 한 테이블에서 다 같이 먹자고 몇 명은 회의실, 몇 명은 식당에서 먹었어요. 먹었다고 하네요. 자, 그러는 와중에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도중 안에서 회사의 비전을 공부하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아지다니 라고 하는 생각에서 가슴이 벅찼대요. 그래서 바쁜 와중에도 또 운동하는데 그리고 그 시간이 매우 행복하다고 합니다. 즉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해 주는 것과 운동하는 게 매우 행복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대표님은 어, 내가 생각하는 창업가 정신이라고 하는 건 실행하고 확인하고 수정한다 입니다. 즉 어떤 것들을 실행하고 그것들을 확인하고 그리고 무언가들을 개선하는 과정이 이 창업가 정신이고, 그런 거 안에서 실행력과 유연함, 융통성이 같이 발현되어야지만 훌륭한 창업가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의 혁신이라고는 어떤 생각하시냐 물었더니 혁신은 시장을 만드는 것이다. 즉 플레이어가 나 하나만 있는 필드를 시장이라 할 수는 없다. 즉 여러 명이 같이 있는 시장이, 여러 명 같이 있어야 필드 시장인데 플레이어들을 많이 형성하는 것. 그래서 플레이어들 많이 만들어내고 거기에서 자본 흐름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혁신이라고 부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로보아르테는 빠른 실행력이 매우 중요한 회사인데 시간이 유한하지만 탁상 안에서의 논쟁을 할 수 없고 그 논쟁을 밖으로 바로 움직여서 뭔가 만들어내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들에서 팀원들이 빠르게 실행을 하는 것이 바로 바로 이 로보아르테의 가장 큰 핵심적인 가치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로보아르테를 통해서 배워야 될 점들은 어 뭔가 빠르게 실행한다, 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실행을 하고 났었을 때 확인하고 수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가 정신을 가진 것 중 안에서 무언가 대단한 것도 있긴 하겠지만 뭔가 하고 났었을 때 이것을 확인하고 다시 수정하는 작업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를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 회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다음 회사는 모두사인이라고 하는 회사예요. 흔히 여러분들 한번 사업을 하게 되면 계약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또는 여러분 부동산 관련된 거 임대하게 됐을 때 임대 계약 쓰시죠. 자, 그런 것처럼 세상에는 수많은 계약서와 수많은 문건들이 있는데 서명하게 되는요, 그거를 이제 한 플랫폼 안에서 모아놓은 게 바로 모두사인이라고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두사인이라고 하는 회사는 어, 목표가 이렇습니다. 본질에 집중하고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모두사인을 이제 하려고 했던 대표님의 창업가 정신은 내가 하고자 했던 일에 본질에 집중하고 흔들리지 않고 잘 버티는 것이 바로 내가 생각하는 창업가 정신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모두사인을 운영하시는 이영준 대표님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편 전자계약 서비스인 모두사인을 만들었고 그 운영하는 바로 이영준 대표인데요. 이 모두사인은 어, 계약에 표준될 수 있도록 이런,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조직과 계약을 편리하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서 문제를 찾고 이를 해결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두사인은 직접 만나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나 서명할 수 있는 전자계약 서비스이고요. 모두사인에 접속해 준비된 계약서를 업로드한 후에 계약 상대방의 이메일 주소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해서 서명을 요청하는, 요청하면 상대방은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전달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해서 전자 서명을 하거나 전자 도장을 입력하면 계약이 완료된다고 해요. 그 상호 서명이 완료가 되면 모든 계약 당사자는 피디에프 파일 링크로 계약서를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종이 계약서를 보관할 필요도 없고 분실할 위험도 없어서 계약을 계약 체결 및 관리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환경공단, 뭐 한국존슨앤존스, 메디칼, 그리고 대웅제약, 맥도날드, 토스, 카카오 등 업계에서의 그 기업들도 십일만 개 이상의 기업들이 단체로 모두사인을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모두사인은 근로계약서 등 업무에 관련된 계약서뿐만 아니라 어, 개인정보를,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그리고 헬스장의 회원가입 동의서, 아파트 입주민 조합, 그리고 금융보험 규정 등 서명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의 업종과 규모 관계없이 다양한 조직에서 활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모두사인은, 모두사인은 계약 체결 보관뿐만 아니라 계약서 제작, 검토, 관리, 이행 서비스 등 계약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확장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투비 어떤 사스 서비스가 되고 나서 더 나아가 개인 조직의 중요한 일, 좋은 일을 반드시 사용하는 계약의 표준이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모두사인을 창업하게 된 계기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그래서 봤더니 어, 처음부터는 이런 꿈을 시작한 건 아니었다고 해요. 그래서 우연찮게 중요한 문제를 풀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여기 대표님께서 법학을 전공했었고, 그래서 어느 법대로 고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고시 공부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부모님의 기대와 함께 어떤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법학을 전공했지만 당연히 그걸 꼭 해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하고 있던 찰나에 이제 스스로 질문 던져봤대요. 어, 어, 내가 이 법학 고시를 보는 게 맞냐? 근데 아니라 확실히 들어서 그만 공부를 그만두고선 어떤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것들을 해보자 라고 한 찰나에 그 개발 지식을 늘리게 되었고, 그 함께 좋은 서비스 단순히 개발에 좋은 디자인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다양한 전공의 친구들과 같이 만나는 기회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개발 동아리를 만들어서 이 년 동안 만들고 싶었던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고, 이런 애플을 만드는 도중에 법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애플리케이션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익혔던 그런 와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변호사를 찾는 데 어려워하고 변호사 의뢰인이 없다는 것을 어려운 문제를 발견하게 되었고, 의뢰인이 만날 수 있는 변호사 검색 서비스인 어떤 서비스의 앱을 만들게 결심하게 되었고, 이를 위해서 단순히 동아리 수준이 안 되고 뭔가 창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창업을 통해서 방금 말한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그 해결하는 과정 안에서 투자를 받게 되었고, 투자를 받고 발전하게 돼서 조금씩 발전하다 보니까 지금의 모두사인이 만들어지게 되었다고 해요. 이 모두사인에서의 겪었던 경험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창업 초기에 좋은 투자사를 만나게 되어서 투자 직전까지 진행이 되었던 적이 있대요. 그 회사의 자금이 얼마 없었지만 투자 받는다는 생각에 직전까지 자금을 크게 어떤 집행하게 사용을 했는데, 이 투자가 잘 안 되면서 회사가 자금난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다행히 또 다른 투자자로부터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는데, 그 이후에 어떤 상황을 예측하고 큰 결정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생각이 깨달게 되었고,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초마, 수많은 어떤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야 되고 대비를 해야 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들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어떤 경, 회사에서는 설레발 경보기가 생겼는데, 즉 누군가 결과가 나오기 전에 지나치게 기대를 하면 회사의 메신저에 설레발 정보가 울리는 그런 도구를 만들어지기도 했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모두사인을 처음 만들었을 때 우리 서비스 이용했다고 생각했던 어떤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이 있었는데, 이후에 서비스 출시되면서 실제로 그 회사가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는 모습을 볼 때 너무 이제 행복했고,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모두사인들을 어떻게 보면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모두사인을 만든 이 이영조 대표는 창업가 정신을 끊임없이 버티고 본질을 추구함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즉 창업은 단기간에 성과가 나지 않고 그리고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잘 해나가, 헤쳐나가기 위해서 내가 해, 하고자 했던 일에 대한 본질에 집중을 하고 흔들리지 않고 버티는 것이 창업가 정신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또한 지금보다 더 나은 것을 추구하고 그렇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혁신적인 것이 되기 위해서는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 조금 더 나아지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추구하게 되면서 작은 실행을 매번 할 때마다 혁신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보았을 때 우리 강의를 보시는 분들도 모두사인이라는 아마 플랫폼 서비스는 다른 서비스에서 좀 한 번씩은 한번 보시거나 이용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법학을 포기한 사람이 법학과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되었고, 법과 관련된 것들 중에 변호사 관련된 걸 만들려고 하다가 우연찮게 이 모두사인을 만들게 된 것처럼 여러분들이 원래 생각했던 아이템을 만드시다가 그 아이템이 그렇게 되지 않고 다른 아이템이 될 확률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창업 용어로는 피봇이라고 하는데, 이 pivoting하는 과정이 분명히 존재하니까 어, 내가 하는 과-, 길이 꼭 이 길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다가 문제가 또 생기시면 그걸 보시고 방향을 잠깐 바꾸시는 것도 하나의 성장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회사로는 어, 여러분들 많이 한번 들어봤던 회사일 것 같아요. 공예 관련된 물품들을 진짜 엄청나게 많이 판매하고 어, 수공예 작가들에 대한 가치를 만들어준 회사이죠. 바로 아이디어스라고 하는 회사를 운영하는 그 백패커의 김동환 대표입니다. 김동환 대표는 꾸준함이 모든 힘이다 라고 하는 어, 목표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꾸준함이 시-, 꾸준한 만큼 실행이 어렵고 꾸준한 만큼 과소평가받는 영역도 없는 것 같다. 즉 꾸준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눈에 바로 보이지 않는 거다. 그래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들지만 그런 것들을 잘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창업가 정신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백패커라고 하는 회사가 아이디어스라고 하는 게 더 유명하기 때문에 아이디어스를 만든 대-, 회사인 백패커의 어, 이사인 이 김동환 대표 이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디어스라고 하는 회사는 수공예 작가들이 손으로 만드는 핸드메이드 작품과 수공예, 수제 먹거리 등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 서비스를 운영하는 회사예요. 즉 손으로 만든 것들을 마켓에서 실시간 활용하는데 흔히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기성 제품이 아닌 수제 제품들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어, 이 아이디어스는 대량 생산하는 획일화된 공산품을 제외하고 작가들이 손으로 직접 한 땀 한 땀 만들거나 무언가 손으로 만-, 손으로 뭔가 화-, 활용해서 만들어게 된 그런 것들을 유통하는 서비스이고, 현재는 약 사만 명 정도 되는 작가들이 오십오만 개 이상의 상품들을 등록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커머스의 새로운 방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뭔가 저렴한 가격, 빠른 배송이지만 이 아이디어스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배송보다는 약간 비싼 배송, 그리고 빠른 배송보다는 어, 뭔가 조금 더 느린 배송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제라고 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작가의 네이밍을 걸고서 만들기 때문에 매우 가치 있는 곳이고 하루에 한 달에 대략 약 오백만 명이 방문해서 이용하는 서비스입니다. 어, 이 아이디어스라고 하는 것들을 창업하게 된 이유는 한번 들어보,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 자취했던 사촌 동생이 대학에서 도자기를 전공했는데 그 과정을 지켜보아다가 도예를 배우는 과정뿐만 아니라 졸업해서 지하 이 층에 작업실을 구하고 자선 도자기를 만들어 판매하는 것을 이제 하려다가 마땅히 판매할 곳이 없어가지고 이제 벼룩시장 같은 데에서 길거리 자판을 열고 판매하는 것을 보게 되었대요. 그래서 그때 도자기뿐만 아니라 금속공예, 목공예, 가죽공예, 무언가 손으로 만드는 모든 것들이 엄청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런 분들이 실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매자를 만들기 힘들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아이저스라고 하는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저도 비슷한 것, 예, 비슷한 콘텐츠를 운영을 하지만 어, 마찬가지로 수제와 관련된 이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유통처가 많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유통처를 발굴해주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마 이 서비스를 잘 운영하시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 중에서 이 백패커라고 하는 회사는 어, 경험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로 사건, 사고와 그리고 약간 행복했던 경험들이 있는데, 사건, 사고였던 거는 창업한 이후에 현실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 팀원들이 있는데 팀원들이 이제 주요 팀원들이 퇴사를 하게 되는 것들이 한마디로 뭔가 자신 그 이 회사를 운영하는 조직의 문화를 뭔가 저해하는 요소를 많이 두게 되어서 조직의 문화를 만드는 것에 매우 큰 관심을 주게 되었고, 어, 행복했던 것들은 사업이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그 아이저스 판매하는 작가분들이 감사 편지를 보내줬다고 합니다. 이 감사 편지에 대해서 초기에 크게 뭐 보상이 있는 것도 아닌데 감사함을 전달해 주는 것에 대해서 매우 큰 감동을 느꼈고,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의 회사를 잘 유지하, 유지해야 한다는 이유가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바탕을 통해서 이 백패커가 생각하는 창업가 정신은 꾸준함이고, 꾸준한 만큼 실행이 어렵고 꾸준함처럼, 꾸준함처럼 과소평가받는 영역도 없, 없지만 하루아침에 무언가를 바꾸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죠. 그리고 사업 이전에 사람이건 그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어떤 것들에 대한 무수한 것들은 꾸준함에 대한 가치이고 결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인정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진정한 창업 정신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창업가 정신 안에서도 또 혁신일 수 있죠. 혁신이라고 하는 건 실행입니다. 앞서서 수많은 대표님들이 이제 실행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 멋지고 뛰어난 생각은 너무나 쉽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 간단하고 무언가를 움직이고 뭔가 실행한 작은 실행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설프고 작은 실행들을 꾸준하게 이제 해서 그런 것들이 잘 모여서 바로 혁신의 밑거름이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이 하는 창업에 준비하는 활동 그리고 추후에 있을 무언가의 활동들 전부 다가 지금에는 별 볼일 없어 보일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꾸준하게 모여지면 하나의 큰 가치가 형성되고 그 가치가 바로 이 창업가 정신과 또는 혁신이라고 하는 단어에 맞춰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세 개의 회사의 세 명의 대표님을 통해서 창업가 정신과 혁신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더 신기한, 더 재밌는 회사들을 가지고 데리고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대표님들 이야기 잘 들으셨죠? 자, 이번 시간부터는 지난번과 똑같이 말하는 것처럼 지원사업 관련된 정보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전에 아마 지원사업 관련된 사이트를 소개해드렸다면 이번 과정부터는 각 지원사업의 정보들을 중간중간에 각 매강마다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가장 핫 이슈인 사업들이 있어요. 바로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명칭을 가진 사업입니다. 자, 이 사업에 대해서 흔히 많은 분들이 지역 창업이나 지역의 자원들을 활용하시기 때문에 매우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제 요 내용이 이제 로컬 크리에이터 관련된 이제 중심 내용이에요. 자, 영상을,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좀 잘 보이시게끔 최대한 크게 한번 글씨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로컬 크리에이터는 어떤 사회 목적 가지고 하는 거냐인데요. 먼저 지역의 자원과 문화 특성을 소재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결합해서 사업적 가치를 창출하는 로컬 크리에이터 발굴과 육성에 이제 위기가 있어요. 자, 그럼 계속 로컬 크리에이터 계속 하는데 이 로컬 크리에이터가 어떤 것을 포함하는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로컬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건 지역의 자원, 문화의 특성들을 아이디어와 결합해서 사업적 가치를 창출하는 거예요. 즉, 우리 지역 내에서 만약에 사과가 유명하다, 사과를 가지고선 사업적 가치, 즉 시장 가치를 만들어내게 되면 그것이 이제 바로 로컬 크리에이터의 성향을 지닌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걸 정부는 총 일곱 가지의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 가치, 두 번째는 로컬 푸드, 세 번째는 지역 기반 제조, 네 번째 지역 특화 관광, 다섯 번째 거점 브랜드, 여섯 번째, 디지털 문화 체험. 일곱 번째, 자연 친화 활동. 이렇게 총 일곱 가지로 나누어 보았어요. 그 중에 아래쪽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시자면, 자, 지역의 자원과 특성을 기반으로 하는 자 또한 로컬 크리에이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하는 자, 이분들도 우리가 로컬 크리에이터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 즉 고용 창출하거나 관광객을 유치하거나 다방면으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분들도 로컬 크리에이터다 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업은 총 백칠십 개사 내외를 뽑는다고 하는데요. 매년마다 있는 경우인데 어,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한 삼, 사 년 정도 됐어요. 그 이후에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고요. 각각 지역마다 선정 규모가 이렇게 조금씩 이십 명대 후반으로 이제 팀을 구성하고 있고, 지원 내용은 어, 앞선 다른 대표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초기에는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일반적으로 안정성을 위해서 이러한 정부 사업들을 활용해 보시면 좋은데, 이 사업은 최대 사천만 원 정도까지 활용이 가능한 사업이고요. 어, 기간은 매년 초에서 초에 그래서 일 분기 이내에 웬만하면 선발이 되고, 이후부터는 교육이나 또는 이 자, 자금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을지를 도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 사업화 지원 같은 경우에는 신제품 개발하시거나 브랜드 고도화시키거나 커뮤니티를 형성하시거나 홍보 마케팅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될 수 있고요. 매년 평가를 하게 되면서 조금 차등 지원을 하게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각각 사업비 항목은 나중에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 별도로 본 사업에 선정되게 되시면 교육 멘토링, 네트워킹, 지역 연계 이런 매우 중요한 사업적인 요소들을 한번 할 수 있게 되신데, 앞서 봤던 대표님들 또한 어, 말씀하실 때 뭐 도전도 중요하고 끝까지 하는 끈기도 중요하고 뭐 이런 말씀하셨지만, 그것을 잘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각각의 대표님들께서 팀원들과 함께 교육을 통해서 역량 강화를 해야 하셔야 되고, 많은 멘토링을 통해서 다른 정보들을 많이 흡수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다음으로는 네트워킹, 선배 및 후배 간의 네트워킹을 잘 연결하셔가지고 어, 내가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사업체를 만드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본 사업의 특징이죠. 지역 연계를 통해서 지역 상권에서의 거주하면서 기업화하는 것이 바로 이 특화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되어져 있고, 이후에 사업화 자금이 다 끝났다 하시면 정책 자금 필요하시고 연계 사업 필요한데, 이때 보증 관련된 것들 또한 정책자금 보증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금액이죠. 생각보다 좀 금액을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연계 사업 또한 해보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부분에서의 후속 연계 사업 발생이 되고요. 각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 요것은 아까 전 K스타트업이 아니라 소상공인 이십사 그래서 소상공인 진흥공단에 들어가서 직접 지원을 하게 되는 사업이고, 각 지역의 소재, 각 지역 내에서 본인들이 활동한 지역 내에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서류들이 준비되어져 있어야 되고요. 어, 이 요건을 갖춘 것들에 대해서 조금 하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컬 크리에이터에 대한 인증을 받으셔야 되고요. 그거의 대표적으로 소상공인 확인서 이런 것도 있으면 됩니다. 이런 것 말고도 이전에 로컬 크리에이터적 아이템을 활용해 본 경험이 있으시더라도 어, 이런 사업자를 내셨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법적으로 문제가 계시거나 이미 지원받으신 분들은 중복 지원은 안 된다는 거 꼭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업이라고 하는 것들이 진행되려면 우리가 평가가 단계가 있겠죠. 평가 첫 번째 단계는 서류 평가라고 하는 단계가 있어요. 이 서류 평가에서는 원래 있던 백 점 플러스 가점이 있고요. 여기서 두 배수 정도 내외니까 예를 들면 아까 백칠십 개 내외를 뽑을 때였으니까 대략 삼백사십 팀을 뽑게 되는 거죠, 전국에서. 그 다음에 이후에 발표 평가를 십 분 발표하고 십 분 질의응답이니까 이상 질의응답이네요. 더군다나 한마디로 질문을 많이 하겠다라는 것이니까요. 잘 준비하시면 좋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고득점자 순으로 쭉 나열해서 백칠십 팀을 뽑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평가를 하실 때에는 첫 번째 서류 때에는 지역성과 성장 가능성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잘 보시면 지역성이 매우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것처럼 나눠져 있죠. 지역에 대한 이해도와 자원을 얼마큼 활용하는지, 그리고 얼마큼 가치 창출 전략이 확고한지라는 것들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성장 가능성은 여러 가지지만 가장 높은 배점의 사업화 전략이 있어요. 즉 내가 진짜 이거 운영할 건데 어떻게 자, 어떻게 운영하면 제일 효과적일까를 더 중시 본다는 거예요. 즉 시장성에 대한 걸 면밀하게 분석해 보시면 좋을 텐데요. 본 강의하는 동안 내내 다양하게 이 내용들도 많이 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해당 부분을 꼭 다시 보시고선 본 사업에 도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후 피피티를 활용한 발표 평가를 통해서 최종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타 만약에 이 사업에 도전하실 때 조금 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사업 말고 제가 다음 강의 때에 안내해드릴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라고 하는 지원 제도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시고 그걸 먼저 하신 다음에 들어오셔도 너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최종 선정이 되면 협약을 하고선 본 사업에서 이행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본 사업을 통해서 쭉 보셨겠지만 어, 단순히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자기 자본을 가지고 하는 것도 매우 좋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사-, 지원 사업을 통해서 사업화 자금 확보하시고 교육 및 다양한 컨텐츠도 누리시면서 내가 창업을 보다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신다면 뭐 보다 앞선 대표님들 말씀하신 그런 끈기나 지속 가능성 또는 내 아이디어에 대한 창출을 과정에서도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